예, 브라이튼 여의도 예, 사십칠 평 백일 동 사 호 라인입니다. 이제 막 이사가 나가서 예, 매매로 가능한 매물이고요. 여기가 마스터룸입니다. 마스터룸이고 이쪽 보시면 물론 시티뷰지만 예, 굉장히 웅장하죠. 예, 웅장하고 켜볼까요? 드레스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욕실이 이렇게 돼 있고, 백일 동, 아, 욕실부터 되게 소개시켜 드렸는데, 네, 여기가 좋은 거는 거실이거든요. 아, 거실부터 보여드렸어야 되는데, 자, 이제 거실 갑니다. 사십칠 평 이 거실 전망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. 아, 와, 가깝네요. 여의도하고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정도의 높이입니다. 창문마다 거의 파노라마로 되어 있고, 여기 주방에서 식사하면서 예, 즐길 수 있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이쪽이 예, 주방. 설거지도 한번 볼까요? 설거지 하다가 딱 위로 올리면, 시선 올리면 바로 예, 여의도와 예, 한강이 보입니다. 냉장고 세 개 되어 있고요. 네, 오븐 되어 있습니다. 진열장. 방은 세 개고요. 네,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거실 쪽에 나와 있는 화장실은 이렇게 화장실만 되어 있어요. 샤워 부스가 아예 없습니다. 나머지 방에 들어가서 샤워할 수 있는 네, 각 방별로 네, 샤워실이 두 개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옷장 보여드리죠. 층고가 높아가지고 예, 서랍장 하나 정도는 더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